그러니 오월 십오일, 십육일이면 고등법원에서는 이미 재판을 끝내겠다라고 맘먹은 거예요. 그러니까 집행관 송달까지 하는 것이고 이렇게 일사천리로 진행했죠. 게다가 항소하면 칠 일 걸리고 나서 유월 이일 전에 끝납니다. 자, 그러면 왜 자, 파기자판 안 했냐고요? 만약 조희대 대법원이 오월 일일 상고심 선고에서 파기재판했다면 민주당이 후보를 교체하고 다른 후보를 내세울 시간을 확보했을 것이다. 그렇게 되면 민주당 정권 재창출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대법원이 시간차를 두고 정치적으로 개입을 시도한 것이다. 이게 우리 얘기가 아니라 대학 교수님의 분석입니다. 그러니 대법원이 이런 정치행위 대선 한복판에 끼어들었던 게 지금 학자의 눈에도 읽히는 것이에요. 그런데 이것을 옹호하겠다고요? 이거를 옹호하겠다고 이 자리에 나와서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 진짜 국회의원 자격 없습니다. 그리고 아까 툭하면 뭐 이재명 대통령 변호했으니 국회의원 됐다? 정치검사 해놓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그런 소리 할 소리입니까? 정치검사 안 했으면 이 자리에 앉아 있었겠습니까? 우리 검사 출신 의원님들, 우리 주진우 의원님, 윤석열 정권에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는지 낱낱이 밝혀질 것입니다. 조희대 대법원장 임명할 때 무슨 짓 했습니까? 한번 밝혀보십시오.